안녕하세요. 디아니와 엄마의 그림의 디아니 엄마예요. 이 일은 우리 1호가 만 3살 때 있었던 일이에요. 한날 아이들을 데리고 놀이터에 갔는데 거기에 있던 우리 1호보다는 좀 커 보이는 여자아이가 자기 친구들에게 1호를 가리키면서 제 이름은 엘씨인데 쟤 진짜 못됐다? 그러는 거예요. 그때는 1호가 유치원에 입학한 지 얼마 안 된 시기라 혹시 학교에서 무슨 문제가 있나 싶어서 선생님께 무슨 일이 있는지 1호가 아이들하고 자주 싸우는지 여쭈어봤거든요. 근데 선생님은 너무 말을 안 하는 것을 빼면 전혀 문제가 없는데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1호는 지금도 그렇지만 만 3살 때는 말을 아직 못하는 아이인가 의심을 할 정도로 말을 많이 안 했는데요. 저의 친가 쪽 가족들이 말이 없는 편이에요. 그래서 한번 친가 쪽 잔치에 외가 쪽 어른들이 축하를 하러 오셨다가 얼마나 가족들이 말이 없는지 잔칫날이 아니라 제삿날인 줄 알았다 라고 농담을 할 정도로 말이 없는 성향이라 말을 많이 안 하는 것에 대한 걱정은 크게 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래도 말도 잘 안 하는 아이를 두고 그렇게 못됐다는 얘기를 하는 걸 보고 살짝 신경은 쓰였었는데요. 그 이후에 또 놀이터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우리 1호는 아빠를 정말 많이 닮았어요. 얼마나 닮았냐면 남편의 증조 할아버지 때부터 사진이 남아있는데 증조 할아버지부터 할아버지, 시아버지, 남편, 우리 1호 이렇게 5명의 사진을 보면 와, 이렇게 닮을 수도 있구나 싶게 많이 닮았거든요. 오죽하면 우리 시어머니가 이 집안은 어째 아시아인이 하나 섞여도 달라지는 게 없냐고 하실 정도로 많이 닮아서 1호가 어릴 때 데리고 나가면 제가 엄마인지를 모를 정도로 많이 서양인처럼 생겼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우리 1호 가까이에 앉아서 노는 것을 보고 있었는데도 제 눈 앞에서 <laughs> 어떤 큰 아이가 1호를 확 밀어버리더라고요. 다행히 모래밭이어서 크게 다치지는 않고 그냥 엉덩방아를 찢는 정도이기는 했고 또 엄마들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아이가 어떻게 하나 보자, 한번 지켜보고 싶은 마음. 그래서 한번 가만히 보고 있어 봤어요. 1호는 그렇게 밀쳐져서 주저앉게 되었는데 그렇게 앉은 상태로 그냥 자기를 민 아이를 똑바로 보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노려보거나 째려보는 것도 아니고 화가 나서 씩씩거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가만히 자기를 민 아이를 보고 있는데, 처음에는 왜 그 흔한 레파토리 있잖아요. 그 큰 아이가 너 몇 살이야? 너 어디 살아? 너 이름 뭐야? 그런 얘기를 우리 아이에게 하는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도 아무런 미동 없이 그냥 가만히 그 애를 보고만 있더라고요. 그런데 신기한 건 그렇게 보고만 있는데도 오히려 그 큰 아이가 괜히 씩씩거리면서 그냥 가버리더라고요. 아, 우리 아이 깡이 있구나. 그때 알았어요. 왜 1호가 학교에서 못된 아이라고 소문이 났었는지. 한국인에 대해 좋은 말로도 나쁜 말로도 독한 민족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외국에서 오래 살면서 여러 나라 사람들을 경험해 보면 정말 한국 사람들은 특유의 매콤한 성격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꼭 이기려고만 하는 성격이 아니라도 지지는 않으려는 한국인 특유의 그런 성격 아시죠? <laughs> 그런데 우리 1호가 놀이터에서 보여준 모습을 보고, 아, 얘도 겉모습은 서양인 쪽이지만 한국인의 매콤함이 있네 싶어서 내심 기뻤답니다. 사실 아이가 너무 순하기만 하고 말도 많이 안 해서 좀 걱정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어디 가서 크게 맞지는 않겠구나, 말은 안 해도 성깔은 있구나 싶어서 마음이 놓였었답니다. 요즘은 K컬처로 위상이 더 높아지기는 했지만 사실 여기 살면서 얼마 전부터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가 한국인의 부유함과 기술력이에요. 특히나 지구상에서 단 한 세대 동안 그런 부와 기술을 갖춘 나라는 없다며 자기들 나라도 벤치마킹을 많이 한다는 말을 들으면 제가 한 건 아무것도 없지만 괜히 으쓱해진답니다. 사실 한국에서 열심히 생활하시는 분들 덕분에 이렇게 외국에서 어깨 쫙 펴고 살고 있는 거죠. 항상 감사합니다. 왠지 본의 아니게 국공방송 같은 마무리가 된 것 같은데요. 오늘은 저의 아들을 통해서 다시 알게 된 한국인의 매콤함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